자, 안녕하십니까, 인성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자, 4세대 카니발입니다. 2021년식이고 10만 6천 킬로 탔죠. 자, 이분은 왜 들어오셨냐. 자, 시동을 걸면 자, 떴죠? 배터리 불. 자, 이렇게 배터리 경고등이 떴습니다.
오늘 날씨는 구름이 조금 있고 대기조는 맑습니다.
자, 일단은 시동을 끌게요.
창문이 열렸습니다.
자, 이 배터리 경고등은 배터리가 문제 있어서 뜨는 경우는 거의 희박하고, 저렇게 빨간불로 배터리 표시가 뜨면 발전기, 우리 차가 운행하면서 전기를 생성해주는 발전기, 발전기에서 이제 발전이 제대로 안 되면 이렇게 경고등을 띄웁니다. 이 차는 21년식이고 10만 킬로밖에 안 탔는데 벌써 이렇게 발전기가 나가는 거 보니까 뭐 문제가 있지 싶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네이버에 이렇게 막 이 DB 보니까 바꾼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왜 이렇지 하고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자, 일단 원인은 왜 그런지는 그냥 저는 제 생각에 그건 것 같은데, 한번 저 엔진룸 쪽으로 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카니발 엔진룸 쪽으로 왔고요. 자, 일단 잠깐 음악을 좀 줄이고, 자, 발전기는 저 밑에 있죠. 저 밑에 저게 요게 발전기죠. 자, 이 보시면 이 나가는 이유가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자, 뭐냐, 이 차도 그렇고 쏘렌토도 그렇고 이 차 형식이 기아에서 그걸 해주는 게 있던데, 니콜인가 뭐 하여튼 그게 있던데, 요 호스 있죠. 요게 고압펌프 연료, 고압펌프 쪽에 들어가는 연료 호스입니다. 연료 호스인데 이게 기름 누유가 굉장히 많은가 봐요. 제가 이 차를 뭐 오일 갈면서 보면 누유, 이 차도 마찬가지인데 누유돼서 이제 기아에 가보시라 해서 바꾼 차들이 많거든요.
이 호스가 좀 약한가 봐. 이게 안 좋으면 기름이 경유가 타고 타임벨트 쪽하고 이쪽으로 다 떨어집니다. 이 차도 좀 많이 흘렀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아 가서 요거를 교체를 했어요. 공짜로 이제 뭐 리콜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공짜로 했어요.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전부 다 리콜을 잡아갖고 다 불러갖고 이거 다 교체를 미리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쪽으로 떨어지잖아요. 요 보면 기름 흔적도 있어요. 기름 묻은 흔적. 이게 가만 보니까네 이 발전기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보이나? 자, 으이씨, 아, 잘 안 보이네. 자, 발전기에 보면 이렇게 먼지 같은 게 많이 묻어 있습니다. 먼지 같은 게. 자, 아 보이나? 자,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 먼지가, 아유 씨, 잘 안 보이네. 자, 확대를 해볼까? 자, 보이죠? 축축하게 젖었죠? 원래 색깔이 원래 은색이어야 되는데 이거 젖어 있죠? 이거 보면 축축하게 젖어 있잖아요. 이 젖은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젖은 이유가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기름이 흘러서 이쪽으로 흐른 것 같아요. 발전기 쪽으로. 그러면 발전기에 경유가 들어가면서 아마 경유가 묻으면서 아마 데미지를 먹은 것 같아요. 물이 만약에 흘렀으면 그거는 열을 받으면 증발을 하긴 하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경유다 보니까 증발이 안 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코일 쪽이나 이런데 경유가 묻어서 아마 이게 발전기가 빨리 나가는 것 같아요. 이 차뿐만 아니고 쏘렌토나 이 엔진 타입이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자, 일단 이거는 뭐 교체하면 되고, 일단은 발전기를 탈거해야 되겠죠. 이쪽으로 올라오는 공간은 없을 것 같고, 밑에 언더커버 떼고 옆에 타임벨트 옆에 커버 떼고 콤프를 완전 떼내면 좋겠지만 가스를 또 가스가 YF 1, 2, 3, 4 YF죠. 비싼 거니까 옆으로 제껴 놓고 그 다음에 한번 어쨌든 잘 빼봐야 되겠네. 자, 일단은 한번 탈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언더커버 뗐고, 자, 발전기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어느 방향으로 해야 될까?
일단은 이 콤프레셔, 자, 콤프레셔 떼고 텐션 베어링 떼고 이쪽으로 해서 빼야 되겠네요. 자, 일단은 요거를 한번 벨트를 탈거를 하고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요 위에 고정 볼트 한 개, 자, 위에서 먼저 한 개 뗐고요. 그 다음 밑에 브라켓 고정 볼트 요거는 좀 유림시키 난 다음에 요쪽에 위에서 하면 빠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놨고, 여기서 이 빼기가 어디 걸린 거지? 아, 됐다. 자, 빠져라. 오, 빠졌다, 빠졌다. 자, 우, 우와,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자, 빼니까 확실히 표가 나네. 자, 봅시다. 자, 원래 발전기는 요렇게 반짝반짝 해야 되죠. 그렇죠? 근데 발전기 요래 딱 달리거든요. 자, 보면 이렇게 이 기름때 보이죠, 이거? 와, 이래 기름때가 묻었다는 거는 경유가 일로 들어갔다는 소리죠. 그죠? 아, 이 경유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탈거는 했고, 자, 순정품이죠. 이렇게 남바 있고 신품. 자, 일단은 요거를 떼서 이쪽으로 넣으면 됩니다. 자, 일단 콤프레셔 고정 볼트 3개 풀어서 밑으로 쳐주고, 그 다음에 요 고정 볼트 1개 위에 여기 1개, 2개 해서 위로 잘 들면서 빼갖고 걸쳐 놓고 차를 띄워서 여기로 빼면 됩니다. 자, 일단은 요 텐션 베어링도 뺐습니다. 텐션 베어링 여기 있네. 요 텐션 베어링도 빼고 벨트도 빼고 그래서 했습니다. 일단은 요거를 조립을 할 건데, 뭐 조립하는 거 약간 뭐 하면 되고, 자, 일단은 이거 순정품으로 교환하는데, 연료수가 이쪽으로 발전기 쪽으로 떨어져서 아마 이게 빨리 나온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요거는 장착을 해서 내가 시동 한번 걸어보고 경고등이 꺼지는지 한번 보고 이렇게 한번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게, 새거는 요 볼트가 나오네요. 자, 보이죠? 이렇게 색깔이 확연히 차이 나죠. 이게 무슨 10만 킬로밖에 안 탄, 4년 만에 10만 킬로 탄 차, 이 발전기가 이래 되겠습니까? 색깔이 기름 다 묻어 있고. 자, 신품처럼 이렇게 암만 오래돼도 뭐 기름 안 묻고 일하면 색깔이 그대로입니다, 거의. 근데 이 차는 기름이 묻었죠. 진짜 이거는 기아에서 잘못했어. 완전 잘못했어. 자, 일단 장착할게요. 자, 조립했습니다. 자, 텐션 베어링 장착했고 벨트 장착했고, 나중에 벨트하고 한번 바꿔야 되겠네. 베어링은 좀 괜찮은데 벨트가 조금 색깔도 그렇고 좀 안 좋네요. 자, 일단은 이제 위에서 마무리하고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조립은 다 됐고, 자, 보시면 발전기가 자, 새 걸로 교체됐죠. 자, 보시면 새 거죠. 자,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서 전압이 정확하게 잘 나오는지 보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시동. 자, 시동 걸었고, 자, 배터리 경고등이 안 뜨죠. 자, 이제 전압이 잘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휴. 자, 보자. 자, 마이너스 눌리고, 자, 13.65. 자, 정확하게 나오죠. 발전기 쪽에도 그렇지. 자, 13.94. 자, 보이죠? 자, 13.94. 자, 발전기에도 정압 잘 나오고 배터리 쪽에도 잘 나오고. 자, 모든 수리가 완료됐네요. 자, 일단 이 차 요 호스 잘 새니까 내 차가 카니발 4세대다 싶으면, 안 그러면 쏘렌토 MQ4라 싶으면 본네트 열어서 요 호스 필히 확인하세요. 조금이라도 누유 있으면 바로 기아 가셔갖고 기아 오토큐나 서비스센터 가셔갖고 AS를 받으세요. 그래야지 제가 봤을 때는 발전기가 오래 갑니다. 내가 봤을 때는 이게 그 누유 때문에 아마 발전기 오래 못 간 것 같아요. 자, 하여튼간 뭐 요런 부분 있다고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네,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잘 견뎌 갖고 올여름 또 무사히 안 넘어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